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마지막까지 내가 살아온 이 집에서 머물고 싶다. 요양원이 아니라 내가 손수 가꾸어온 이 익숙한 공간에서 눈을 감고 싶다. 어느 날 제가 한 어르신의 집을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올해로 93, 93세이신 박정희 여사님. 그녀는 서울 근교의 오래된 주택에서 혼자서 정원을 돌보며 살아가고 계셨지요. 작은 화단에는 장미꽃과 국화가 어우러졌고 베란다의 의자 위에는 햇볕에 그을린 책 한 권이 놓여 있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여사님, 자녀분들이 많이 걱정하시지 않으세요? 그녀는 미소 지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요. 하지만 내가 원하는 건 요양원이 아니라 내가 살던 이 집에서 내 생을 마무리하는 거랍니다. 이 집은 내 삶이 고스란히 쌓인 곳이니까요. 그 말이 참 깊게 마음에 남았습니다. 우리 모두는 언젠가 인생의 끝자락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 순간 어떤 공간에서 어떤 모습으로 누구와 함께하고 싶은가 하는 질문은 단순한 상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준비해야 할 현실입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대한민국의 65세 이상 노인들 중 무려 77%가 마지막까지 집에서 머물고 싶다고 응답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어떠할까요? 통계에 따르면 실제로 집에서 마지막을 맞이한 비율은 20%에 불과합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의 문제, 가족의 사정, 그리고 무엇보다 준비되지 않은 상황으로 인해 원치 않는 장소에서 생의 끝을 맞이하게 되지요. 오늘의 이야기에서는 바로 그 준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요양원이 아닌 내 집에서 건강하게, 품위 있게, 나답게 인생의 마지막 시간을 살아가기 위해 지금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단순히 건강을 지키는 법이나 주거 환경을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그보다 더 근본적인 이야기, 즉 인간으로서 마지막까지 존엄하게 살아간다는 것의 의미를 함께 생각해보고자 합니다. 철학자 장폴 사르트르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죽음을 앞두고서야 진정한 삶을 생각하게 된다. 그렇습니다. 죽음을 생각한다는 것은 삶을 되새기는 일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죽음을 준비한다는 것이 곧 지금을 더 건강하게 살아가게 하는 힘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5가지의 지혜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 첫걸음은 나는 과연 어떤 노년을 살고 싶은가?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질문의 답을 지금 이 순간부터 구체적으로 만들어가 보는 것이죠. 오늘 이야기에서는 실제로 지금 우리 곁에서 집에서 건강하게 살아가고 있는 어르신들의 사례를 통해 그 가능성을 보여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의사와 간호사, 주거 전문가, 철학자와 시인 등 다양한 분야의 지혜로운 분들의 통찰을 통하여 그것의 방법을 하나씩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모든 이야기는 여러분의 삶 속에서 쉽게 실천하실 수 있도록 자세하고 상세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과 함께 그 여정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야기 시작 전 1초면 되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고요. 다양한 의견의 댓글들도 언제나 환영입니다. 인생의 끝날까지 집에서 건강하게 나답게 그러한 삶을 위해 필요한 모든 준비를 지금 이곳에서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사회는 이미 초고령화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2025년이면 대한민국 인구의 20% 이상이 65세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지요. 그리고 그중 많은 분들이 나는 마지막까지 내 집에서 살고 싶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 소망은 현실에서 이루어지기 참 어렵습니다. 보건복지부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노인의 75% 이상이 시설이 아닌 자택에서 여생을 보내고 싶다고 응답했지만 실제로 병원이나 요양시설에서 마지막을 맞이하는 비율은 전체의 80%를 넘습니다. 다시 말해 10분 중 8분은 원하지 않았던 곳에서 인생의 마지막을 보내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그 배경에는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얽혀 있습니다. 첫째, 노년기에는 다양한 만성질환과 신체 기능 저하로 인해 일상생활이 점점 어려워지게 됩니다. 걷는 것이 불편해지고 기억이 흐릿해지며 작은 집안일조차 벅차게 느껴지죠. 이때 가족들은 종종 이제 요양원에 가셔야 하지 않을까요? 라는 선택을 제안하게 됩니다. 둘째, 가족의 돌봄 부담이 갈수록 커지고 있다는 현실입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을 부양하고 있는 가족의 62%가 심리적, 신체적 부담을 크게 느낀다고 응답했습니다. 자녀 세대 역시 경제적으로도 정서적으로도 여유롭지 않은 상황에서 부모님을 돌보는 일이 쉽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셋째, 그 누구도 집에서 살아가기 위한 준비를 미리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집안의 구조는 여전히 젊었을 때 그대로이고 욕실에는 미끄러질 수 있는 위험 요소들이 그대로 남아있으며 일상적인 건강관리 루틴도 준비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고독감이나 우울증 같은 정서적 문제는 종종 방치되기 십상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현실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자신은 아직 괜찮다, 조금만 더 지나면 생각하겠다 하며 미루고 계신다는 점입니다. 준비 없이 맞이하게 되는 노년은 선택의 여지를 점점 좁혀갑니다. 어느 날 갑자기 병원 응급실로 실려가게 되고 거기서 회복 후에는 곧바로 요양병원이나 요양원으로 이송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요. 그렇게 너무나도 빠르게 시설 생활로 전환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의 마음을 들여다보면 슬픔과 허탈감이 가득합니다. 나는 집에 돌아가고 싶은데 아무도 나를 그곳으로 데려가 주지 않더라고요. 라는 말은 수많은 노인의 입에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선택은 한번 내려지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시설에 들어가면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것은 사실상 거의 불가능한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인생의 마지막 장은 자신이 원하지 않았던 환경에서 조용히 막을 내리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미리 준비함으로써 충분히 바꿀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조금만 더 관심을 기울이고 삶의 방식을 조율해 나간다면 충분히 마지막까지 나의 집에서 건강하고 존엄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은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함께 나눌 5가지 준비사항만 실천하셔도 여러분은 스스로의 삶을 주도할 수 있습니다. 그 준비가 곧 자립이고 자존감이며 마지막까지 나답게 살아가는 힘이 됩니다. 지금부터는 정말로 집에서 인생을 마치는 삶을 실현하고 있는 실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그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셨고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그리고 지금 어떤 삶을 살고 계신지 생생하게 전해드릴게요. 여러분께서도 곧 나도 그렇게 살고 싶다고 느끼게 되실 겁니다. 실제로 요양원이 아닌 집에서 건강하고 품위 있게 삶을 이어가고 있는 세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각기 다른 배경과 삶을 살아오신 이분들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현실적인 영감과 희망을 줄 것입니다. 먼저 만나볼 분은 전직 국어교사이셨던 박도순 선생님입니다. 박도순 선생님은 올해 73이 되셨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고등학교에서 30년 가까이 국어를 가르치셨고 정년 퇴임 후에는 남편과 사별하고 혼자 사는 삶을 선택하셨지요. 경기도 안산의 오래된 아파트 한켠에서 지금은 그 누구보다도 건강하고 단정한 일상을 살아가고 계십니다. 선생님, 혼자 지내시는데 불편하시진 않으세요? 제가 조심스럽게 묻자 박 선생님은 따뜻한 미소로 대답하셨습니다. 물론 외로운 순간도 있지요. 하지만 전 혼자인 대신 스스로 돌보는 법을 배웠답니다. 매일 아침 30분씩 걷고 점심은 반드시 제 손으로 직접 차려 먹어요. 그리고 저녁엔 책을 읽고 일기까지 씁니다. 이게 제 하루 루틴이에요. 그분의 집안은 작고 아담하지만 각 물건 하나하나에 정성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화장실에는 미끄럼 방지 매트가 깔려 있었고 거실 벽에는 건강운동 체크리스트가 붙어 있었습니다. 요양원이요? 저는 아직 갈 일 없다고 생각해요. 이 집이 제 삶이고 제 기억이에요. 그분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분은 충남 예산의 작은 마을에서 함께 살아가고 계신 82세의 정성태 어르신과 78세의 김말순 어르신 부부입니다.
이 부부는 50년 가까이 함께 살아오셨고 은퇴 후에는 도시 생활을 접고 자연이 가까운 곳으로 이주해 스스로 텃밭을 일구며 살아가고 계십니다. 남편 정성태 어르신은 무릎 관절염으로 몇 해 전 고생하셨고 아내 김말순 여사님은 당뇨가 있어 식이 조절에 늘 신경을 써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부는 스스로를 돌보는 힘을 통해 병원 대신 자연과 생활의 균형 속에서 건강을 회복하셨습니다. 우리 부부는 아침마다 같이 마을을 걷고 밭에서 푸성귀를 뽑습니다. 점심은 늘 고구마죽이나 콩비지찌개 같은 자연식으로 해먹지요. 생활비도 많이 들지 않아요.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은 최대한 우리가 하려고 합니다. 그분들의 집은 단층 구조에 입구부터 거실, 방, 욕실까지 모두 문턱 없이 이어져 있었습니다. 무릎이 불편한 남편을 위해 직접 개조하신 거라고 합니다. 요양원은 생각도 안 해봤어요. 여기가 우리 집이고 우리 생이니까요. 부부는 서로를 향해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 인물은 전직 약사이셨던 68세의 손민자 여사님입니다. 서울에서 약국을 운영하다가 퇴직 후에는 인천에 있는 자그마한 빌라로 이사해 지역 커뮤니티와 함께하는 삶을 택하셨습니다. 그녀는 지금도 동네 어린이 도서관에서 책 읽어주기 봉사를 하며 지역 복지관에서 건강 강좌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혼자 사는 건 외롭기도 하지만 저는 외로움을 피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법을 배웠어요. 누구나 언젠가는 혼자가 되니까요. 그 대신 매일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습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하루가 있다면 그건 충분히 의미 있는 삶이지요. 그녀는 집안의 수많은 책과 약학자료, 운동도구, 그리고 건강보조식품들을 정갈하게 정리해 두셨습니다. 심지어 나의 건강관리 노트라는 다이어리에는 체중, 혈압, 기분 상태까지 꼼꼼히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나는 내 삶을 내가 끝까지 책임지고 싶어요. 집에서 나답게. 그녀는 조용히 웃으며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세 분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아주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분들은 특별한 환경에 있지 않았습니다. 누구나 그렇듯 가족과 떨어져 있거나 건강에 약간의 문제가 있었고 경제적으로도 넉넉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분들은 공통적으로 하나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나는 내 삶의 끝까지 나답게 살고 싶다. 그리고 그 마음을 실천으로 옮기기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준비들을 차근차근 해나간 분들이었습니다.
그분들은 요양원을 거부한 것이 아닙니다. 그곳에 가지 않기 위해 지금 무엇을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행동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에서 명확한 교훈을 얻습니다. 집에서 건강하게, 존엄하게 인생을 마치는 일은 단지 운에 달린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얼마나 준비하고 실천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부터 앞에서 들려드린 세 분의 이야기를 통해 공통적으로 발견된 실천 가능한 방법들에 대해 하나씩 깊이 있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의학적인 지식이나 복잡한 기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대신 아주 일상적이지만 꾸준히 실천해야 하는 것들이지요. 그리고 이 작은 준비들이 모여 여러분이 마지막까지 집에서 건강하고 존엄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삶의 토대가 됩니다. 첫 번째 방법은 바로 기초 체력 유지와 건강 루틴 만들기입니다. 노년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단순한 병의 유무가 아닙니다. 바로 일상생활을 스스로 영위할 수 있는 능력, 즉 기능적 자립성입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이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 30분 걷기만으로도 노인의 기능적 자립 가능성이 40% 이상 증가한다고 합니다. 박도순 선생님도 그랬지요. 매일 아침 동네를 걷고 일정한 식사와 수면, 휴식 루틴을 지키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과하지 않게 규칙적으로입니다. 무리한 운동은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노년기에는 산책, 간단한 맨몸 스트레칭, 의자에 앉아 하는 체조, 가벼운 근력 운동 등이 적합합니다. 실제로 일본에서는 의자 체조를 활용해 85세 이상의 노인의 낙상률을 절반 가까이 줄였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이 건강 루틴을 만드는 데 있어 중요한 원칙은 작은 실천을 매일 반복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아침에 일어나 창문을 열고 10분간 햇빛을 받는다. 점심 먹고 TV 보기 전에 거실을 20분간 왕복 걸어본다. 저녁에 뉴스 볼 때는 의자에 앉아 다리 들기 운동을 10번씩 한다. 이러한 습관들은 시간이 흐를수록 여러분의 몸과 마음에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집안 환경의 안전성 확보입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 부분이 바로 집의 구조와 환경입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노인의 응급 이송 원인 중 1위가 낙상이며 그 낙상의 대부분이 집안에서 발생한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보건복지부 통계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의 절반 이상이 낙상 경험이 있으며 이로 인한 골절이나 장기 입원으로 이어지는 비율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점을 점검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욕실입니다. 미끄러운 타일바닥, 샤워 중 균형을 잃기 쉬운 구조, 손잡이 하나 없는 벽면. 이런 것들이 낙상의 주요 원인입니다. 해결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먼저 욕실 바닥에 미끄럼 방지 매트를 설치하고 벽에는 안정적인 손잡이를 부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좌변기 옆에도 팔걸이 겸용 손잡이를 두는 것입니다. 또한 거실이나 침실에는 문턱을 제거하거나 경사로를 설치하고 야간에는 자동 점등되는 센서 조명을 활용하여 화장실까지 가는 길을 환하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실제로 일본 도쿄의 한 노인복지단체는 이러한 단순 리모델링만으로 자택 낙상률을 37% 감소시켰다고 발표했습니다. 정성태 어르신과 김말순 어르신 부부처럼 직접 집안을 개조하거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환경을 조정하는 것은 매우 현명한 선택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단지 편리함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립성 유지를 위한 기본 조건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방법은 사회적 연결 유지입니다. 노년기에 들어서며 가장 무서운 적은 병이 아니라 고립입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의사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듯 고독감은 심장질환만큼이나 생명을 위협하는 요소입니다. 2018년 영국 정부는 세계 최초로 고독부를 설치했습니다. 고독이 국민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심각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지요. 혼자 지내는 노인 중 이웃과 일주일에 한 번도 말을 섞지 않는 사람이 40% 이상이라는 통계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반대의 경우, 즉 지역사회와의 관계가 유지된 분들은 우울증 발병률이 50% 이상 낮고 치매 발병률 또한 감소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손민자 여사님은 지역 도서관 봉사, 복지관 프로그램, 건강 강좌 등에 꾸준히 참여하셨습니다. 그런 연결이 그녀의 일상을 밝게 해주었고 동시에 건강에 대한 정보도 자연스럽게 얻을 수 있었던 것이지요. 사회적 연결을 유지하기 위한 방법은 다양합니다. 가까운 경로당이나 복지관, 주민센터의 프로그램을 활용하거나 교회나 성당, 사찰과 같은 신앙 공동체에 소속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평생교육 프로그램이나 온라인 소모임에 참여하는 것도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이 나는 여전히 사회의 일원이다라는 소속감을 느낄 수 있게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연결은 단순히 즐거움 이상의 정서적 안정과 정신 건강 유지, 삶의 의미감 회복으로 이어집니다. 이 세 가지 방법, 즉 건강 루틴 만들기, 집안 환경 정비, 사회적 관계 유지까지는 모든 준비의 기초입니다. 이러한 기초 위에 나머지 두 가지 핵심 전략을 더하면 여러분은 진정으로 마지막까지 집에서 품위 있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방법이 건강한 노년을 위한 일상 속의 실천이라면 지금부터 소개할 나머지 두 가지는 다소 민감하고 조심스럽지만 더더욱 중요하고 본질적인 준비입니다. 이 두 가지는 인생의 마지막 장면을 스스로 결정하는 데에 필요한 가장 현실적이고도 용기 있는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네 번째 방법은 가족과의 사전 약속과 대화입니다. 노년의 삶에서 가장 어려운 일 중 하나는 가족과의 마지막 대화를 나누는 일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시죠. 괜히 자식들 걱정시킬까봐 죽음 같은 이야기는 꺼내고 싶지 않다. 그러나 바로 그런 대화를 피하는 것이 오히려 가족들에게 더 큰 혼란과 부담을 안기게 됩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가정의학과 연구에 따르면 중증 질환에 걸린 환자 중 60%가 치료 방식이나 요양 관련 결정을 가족에게 맡겼고 그중 절반 이상이 가족이 원한 방식이 자신이 원하는 것과 달랐다고 느꼈다고 합니다. 즉, 사전 대화 없이는 누구도 나의 뜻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필요한 것은 아주 단순한 것이 아닙니다. 나는 집에서 생을 마무리하고 싶다. 가능하면 요양원이 아니라 나의 집에서 나의 방식으로 지내고 싶다. 이 한 문장만이라도 자녀와 가족에게 조용히 하지만 분명하게 전달해 두는 것입니다. 그 대화는 의외로 가족들에게도 위로가 됩니다. 우리 부모님은 이런 생각을 하고 계셨구나. 앞으로 우리가 도와야 할 방향이 분명하구나. 이런 인식이 생기면 막연했던 두려움이 구체적인 실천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돌봄에 대한 역할 분담, 의료적 결정, 긴급 상황에서의 대처 방식 등에 대해 가족 간에 미리 약속을 나누는 것이 필요합니다. 정성태, 김말순 어르신 부부처럼 자녀와 대화하여 우리 부부는 끝까지 이 집에서 살고 싶고 도와줄 사람이 필요하면 지역 돌봄 서비스나 방문 간호를 활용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힌다면 자녀들도 미리 준비하고 협조할 수 있습니다. 이런 대화는 단순한 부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방식에 대한 의지 선언이며 가족들에게도 책임을 나누는 제안이 됩니다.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방법은 재정적 준비와 행정적 사전 계획입니다. 죽음이라는 단어 앞에서 우리는 종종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그러나 그 죽음을 두려워하기보다 현명하게 준비하는 것이 더 용기 있는 삶 아닐까요? 가장 먼저 여러분께서 어떤 상황에서 어떤 의료 처치를 받고 싶은지를 명확히 남겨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로 사전 연명의료 의향서가 그것입니다. 이는 본인이 회복 가능성이 없는 말기 질환이나 심정지 등의 상황에 놓였을 때 연명 치료를 받지 않겠다는 뜻을 공식적으로 남기는 제도입니다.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2024년 기준 이미 150만 명 이상이 이 의향서를 작성했고 그중 다수는 자신의 죽음을 스스로 결정하고 싶다는 이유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유언장 또는 간단한 삶의 정리 노트를 통해 자신의 재산, 장래 방식, 남기고 싶은 말 등을 기록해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손민자 여사님은 나는 내 삶의 마지막을 내가 마무리하고 싶어서 미리 자녀에게 편지를 써두었고 생활비와 장례비는 따로 통장에 마련해 두었어요. 라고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그렇게 스스로의 삶을 단단히 정리하며 오히려 하루하루를 더욱 가볍고 밝게 살아가고 계셨지요. 그 밖에도 국민연금이나 기초연금, 실손보험, 요양보험 등 재정적인 제도들을 점검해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만일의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방문 간호 서비스, 지역 커뮤니티 돌봄 프로그램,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등에 대한 정보도 미리 알아두면 막상 도움이 필요할 때 큰 힘이 됩니다. 결국 이 모든 준비는 죽음을 준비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지금의 삶을 더욱 자신있게 살아가기 위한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우리는 처음에 가졌던 질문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나는 마지막까지 내가 살아온 이 집에서 머물고 싶다. 이 소망은 단순한 바람이 아니라 지금부터의 실천으로 충분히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일상 루틴을 만들고 집안의 환경을 정비하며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가족과의 대화를 통해 나의 뜻을 전하고 그리고 조용히 차분하게 내 삶의 마무리를 준비하는 것. 이 모든 것은 여러분께서 지금 당장 오늘부터라도 시작하실 수 있는 일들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존엄과 자립, 그리고 나다운 삶의 회복을 의미합니다. 철학자 미셸 푸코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삶을 철학하는 가장 진지한 방식은 죽음을 준비하는 것에서 시작된다. 여러분, 지금부터라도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시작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인생의 마지막 장을 가장 아름답고 의미 있게 써내려가기 위한 여정을 바로 오늘 이 순간부터 함께 시작해 봅시다. 당신의 삶이 끝까지 당신의 공간 안에서 당신답게 이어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인생스쿨, 삶의 지혜를 배우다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을 위한 따뜻한 지혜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